자, 그럼 먼저 교육훈련의 목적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훈련이 무엇이고 교육훈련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 교육훈련 많이 받으셨기 때문에 많이 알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 이론적 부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육훈련이 무엇인지 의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은, 자, 교육훈련이라는 것은 특정 목적 달성을 위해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절차에 의해 단기적인 학습을 시키는 것이 바로 교육훈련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조직에서 목적이 있죠. 그 목적, 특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단기적인 학습을 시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프로세스가 정해져 있고 체계적인 것이 바로 교육훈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교육훈련의 주제는 대부분 지식과 개념, 또 능력과 기술, 동기와 대인관계 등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은 지식적인 또 능력과 기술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았는데, 요즘은 이제 대인과 대인관계 또 동기 유발하는 이제 그런 부분도 교육훈련 주제로 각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자, 교육훈련의 의의 두 번째, 조직이 주체가 돼서 가치관, 지식, 기술 등을 교육자를 통해서 피교육자로 하여금 습득하게 하는 조직 활동이다. 교육자는 선생이 될 수도 있고 교수가 될 수도 있고 강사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피교육생을 갖다가 습득하게 하는 조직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교육과 훈련의 합성어로 일반적으로 구분하지 않고 사용하는 복합적 개념이다. 그래서 교육 따로, 훈련 따로, 아주 예전에는 교육 따로 훈련 따로 라고 했지만은 지금은 일반적으로는 구분하지 않고 사용하는 복합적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 직무 요구에 일치하도록 개인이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는 과정이다. 여기서 직무 요구라는 부분이 나왔으면 어떻게 보면 이제 직장, 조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직무 요구를 일치하도록 개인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과정이 바로 교육 훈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교육 훈련의 목적은 무엇이냐? 첫 번째는 경영관리 활동의 하나로서 기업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고용한 종업원의 업무 처리 능력을 개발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다.
자, 자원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물적 자원, 인적 자원, 재무적 자원, 정보 자원이 있는데 여러 가지 자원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 재무적 자원, 물적 자원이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기계라든지 그렇지만은 지금은 상당히 인적 자원이 상당히 중요하죠. 한 사람을 어떻게 키우느냐. 그 한 사람을 잘 키움으로 인해서 10,000명이 먹여 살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더 이상 몇만 명이 먹여 살릴 수도 있는 이제 그런 것이 바로 인적 자원 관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인적 자원 관리를, 사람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교육 훈련이 필요하다. 그래서 결국 종업원의 업무 처리 능력을 갖다가 개발하는 것이 결국 기업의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교육훈련의 목적 두 번째는 교육훈련이 어떤 결과를 갖느냐에 따라서 그 성패가 좌우된다. 즉, 종업원이 어떻게 보면 핵심 역량을 갖출 수 있느냐 없느냐는 바로 교육훈련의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교육훈련이 소기의 목적과 효과를 갖기 위해서는 교육훈련이 생산적이어야지 하고 결과지향적이어야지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생산성, 인풋 대비 아웃풋을 얘기하는데 인풋 대비 아웃풋이 커야지 되고 또 결과지향적, 결과가 나타나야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교육훈련의 목적 세 번째는 조직 구성원의 지식, 기술, 태도를 향상 발전시켜서 직무 만족과 직무 수행 능력 향상을 통해서 더 중요한 직무를 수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지식, 기술, 태도 부분은 이제 계속 나올 텐데요. 그 지식, 기술, 태도는 한번 <clears throat> 알아봐 두시고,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직무 만족, 또 직무 수행 능력 향상을.